네, 여러분 미생이라는 드라마 혹시 보셨습니까? 2014년에 방영이 됐어요. 벌써 10년이 거의 다 돼가는데 지금 봐도 굉장히 공감이 되는 그런 드라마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 드라마에 굉장히 많은 명대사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이런 장면이 있었어요. 그 주인공 오과장님이 퇴사한 선배를 식당에서 만났는데 막 힘든 얘기 이렇게 막 하는 중에 회사가 전쟁터라고 밖은 지옥이야 이렇게 말했던 대사가 있어요. 회사 안에서의 치열한 삶도 있고 또 회사 밖에서는 치열한 생존 경쟁과 그만의 또 어려움을 겪는 또 하나의 전쟁이 치러지는 거죠. 사실 많은 사람들이 전쟁 같은 일상을 살아갑니다. 학생들은 입시 전쟁, 또 취업 전쟁에 시달리고 있고 또 직장인들은 생존 경쟁과 출근 전쟁을 또 경험하고 있죠. 지난 11일 김포 도시철도에서 과하게 많은 사람들이 막 몰려가지고 10대 여고생과 30대 여성이 막 호흡곤란을 호소하면서 쓰러졌다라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출근하는 것 자체도 굉장히 또 어려운 일이기도 하고요. 또 아기 엄마들은 한참 또 육아 전쟁을 치르고 있죠. 정말 전쟁 같은 일상을 치르곤 하는데 신자와 불신자 구분할 거 없이 삶의 어려움들이 계속 다가올 때가 참 많이 있죠. 일상의 전쟁 말고 말 그대로의 전쟁도 세계에서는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기도 합니다. 아브라함도 약속의 땅에서 가나안 땅에서 살아가면서 또 한 번의 현실의 어려움, 또 전쟁 같은 삶을 겪게 되는데요. 조카 롯이 내가 우하면 좌하고 좌하면 우하리라 했는데 기다렸다는 듯이 선택해가지고 떠났잖아요. 그래서 좀 잘 살아야 되는데 가가지고 막 전쟁에 휘말려가지고 포로로 잡혀가게 된 거죠. 그래서 그 롯을 구해내는 시간 속에서 아브라함은 또 한 번의 정말 전쟁, 말 그대로의 전쟁을 겪게 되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물리적 전쟁, 그가 경험했던 물리적 전쟁에서 그가 어떻게 승리했는지 살펴보겠고요. 두 번째는 마음의 전쟁이 어떤 전쟁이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가 그 전쟁에서 승리해서 평화를 누렸던 그 장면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입니다. 아브라함이 경험했던 물리적 전쟁이 있었죠. 그 전쟁은 한마디로 내 것을 지키기 위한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살리기 위한 삶을 살 것인가의 싸움이었습니다. 오늘 다 읽진 않았습니다만은 창세기 14장 1절부터 보면 롯이 처한 이 전쟁이 어떤 전쟁이었는지가 이제 설명이 되는데 엘람 왕 그돌라오멜이라고 하는 왕을 중심으로 4개국의 연합국과 또 지금 아브라함이 속해 있는 이 가나안 땅, 여기를 이제 팔레스타인이라고도 하거든요. 왜 팔레스타인이라고 하냐면은 블레셋 사람들의 땅이라는 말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지역에 블레셋 사람들이 가장 강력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 블레셋의 땅, 블레셋 사람들의 땅, 그래서 이제 팔레스타인이라고도 부르는데, 이 팔레스타인 지역, 아브라함이 속해 있는 가나안이라고도 하고 팔레스타인이라고 하는 이곳에 5개국의 연합이 있었습니다. 그돌라오멜 왕이 속한 이 엘람이란 나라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큰 어떤 세력을 유지하던 왕이었어요. 거기가 훨씬 더 컸기 때문에, 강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팔레스타인의 5개 국이 조공을 바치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었던 거죠. 12년 동안 조공을 바치다가 13년째 되는 해에 배신을 합니다. 우린 더 이상 이렇게 못 살겠다. 그래서 이제 배신을 하고 자기들끼리 연합을 구축한 거죠. 그래서 14년째 되는 해에 그돌라오멜 왕과 이 4개국 연합 군사들이 몰려와가지고 롯이 속한 이 팔레스타인의 5개국 연합 나라들과의 전쟁을 벌여서 대승을 거둡니다. 그래서 롯과 그의 모든 소유와 가족들이 다 포로로 이제 잡혀가게 된 거죠. 롯과 그의 재산, 그의 가족, 그 모든 나라 사람들이 막 잡혀가는 중에 겨우겨우 목숨 부지해서 도망했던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도망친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와가지고 그 소식을 전해줍니다. 자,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나를 버리고 도망간, 나를 배신하고 떠나간 그 조카 롯을 위해서 전쟁에 참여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모른 척 하시겠습니까? 사실 아브라함이 충분히 가만히 있어도 될 만한 여러 명분들이 있었어요. 제임스 몽고메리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쓴 창세기 주석을 보니까 아주 재밌게 분석을 해놨더라고요. 여러 이유들이 있어요. 아브라함이 움직이지 않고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도 되는 여러 명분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운명론입니다. 개인이 뭔가 저항하기에는 이 힘 있는 이 주변 강대국 사이에 일어난 일을 어떻게 내가 어떻게 할 수 있겠나. 이거 운명이다. 그냥 이렇게 맡겨버릴 수도 있는 거죠. 당시 문화에서는요. 또 한 가지는 일종의 응과응보죠. 네가 선택했으니까 어쩔 수 없지. 그리고 누가 거기 가래. 에? 그런 이제 네가 선택했으니까 네가 책임져야 된다라고 하는 명분을 앞세울 수도 있죠. 또 신중론을 펼칠 수도 있습니다. 13절 보시면은 아브라함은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히브리 사람, 히브리라는 말이 뭐냐면은 강 건너 온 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의 언어로 좀 의역을 해보자면 그 뜨내기 이런 느낌이에요. 아브라함은 지금 분명 거부가 됐지만 가나안 사회에서 그는 여전히 이방인이었던 거죠.
게다가 이 엘람 왕 그돌라오멜 왕이 아브라함의 고향이었던 갈대아 우르를 정복하고 거기에 실권을 장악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고향, 그 풍족하고 살기 좋았던 그곳을 점령했던 왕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지금 쉽게 나가서 싸울 수가 없는, 일단 좀 지켜봐야 되는, 전력 차이도 뭐 말도 안 되게 많이 차이 나지만 그가 섣불리 가서 공격하고 롯을 되찾아오기가 참 어려운 상황이었던 거죠. 자기에게도 군대가 있긴 하지만 상황을 보고 신중하게 결정해야 된다라고 결정해도 누가 뭐라고 할 수 없는, 그러니까 어떤 방법을 놓고 생각을 해봐도 아브라함이 가만히 있어도 아무도 아브라함을 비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어떻게 합니까? 그 무모한 전쟁에 참여하게 되죠. 여러분, 더 사랑하는 사람이 항상 지게 되어 있습니다. 현실적이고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끼어들면 안 되는 전쟁이에요. 게임이 안 되는 싸움입니다. 군사적으로나 상황적으로나 정서적으로도 이 배은망덕한 녀석을 도와줄 아무 이유가 없어요. 조카를 사랑하는 아브라함은 그러나 손해와 위험을 감수하고 그를 구하러 갑니다. 어쩔 수 없어요. 사랑하는 사람이, 더 사랑하는 사람이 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은 언제나 더 사랑하는 사람들의 편이십니다. 이 엄청난 전력 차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승리하게 하시죠. 우리가 이런 그 성경 구절들을 읽을 때, 뭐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구나, 뭐 이해는 되고 믿어는 지는데, 사실 우리의 현실에서는, 실제 현실에서는 어때요? 사랑하는 사람이 더 사랑하는 사람이 지죠, 그렇죠? 근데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현실에서는 내가 더 사랑해서 내가 더 지고, 그리고 나만 바보 되고 끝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죠. 사랑하면 지게 돼 있고 하나님은 사랑하는 사람들의 편이라고 하는데 내 편을 안 들어주시는 것 같은 그런 <laughs> 상황이 많이 벌어지기도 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라면 여러분은 아직 패배자죠. 사랑할 때 나만 손해보고 나만 상처받고 나만 그냥 바보 되고 끝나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라면 정말 우리는 너무 예수 빨리 믿었어, 괜히. 좀 늦게 믿었어야 되는데. 이 땅에서 삶이 끝이라면 정말 우리는 패배자로 머물 수밖에 없겠지만, 그러나 이 땅에서 삶이 끝이 아니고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땅이 있잖아요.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했을 때 우리는 위대한 승리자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사랑하느라 상처받고 손해보고 그러나 끝까지 사랑함으로 품어줬던 그 사람과 함께 천국에서 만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때 그 사람은요, 성화된 영화의 몸을 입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있는 사람이 될 겁니다. 뭐라고 하겠어요?
당신이 나를 끝까지 참아주고 기도해주고 사랑해줘서 내가 여기 있어요. 집사님이 날 위해서 기도해주고 내가 그렇게 진짜 이기적이고 내 마음대로 했을 때도 날 위해서 기도해주고 참아주고 사랑해줘서 내가 지금 여기 있어요. 그럴 날이 반드시 옵니다. 그럼 그 순간 뭐예요, 여러분? 그 사람이 이 땅에서는 원수였는데 그곳에서는 나의 영광의 면류관이 될 것입니다. 사랑은 지지 않습니다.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항상 지게 돼 있지만 우리 하나님 항상 더 사랑하는 사람들의 편이시고 결국 더 사랑하는 사람들을 진짜 승리자로 만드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면서 겪는 상처, 손해, 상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거기가 진짜 승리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지치고 힘들 때 내가 대체 언제까지 참아줘야 되나? 내가 저 인간을 언제까지 내가 지금 참아주고 봐주고 사랑해주고 견뎌줘야 되나? 그런 마음이 들 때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한 번도 우리에게 내가 언제까지 너를 참아줘야 되니? 근데 언제까지 그 똑같은 죄 때문에 넘어지는 너를 내가 받아줘야 되니? 하지 않으시고 늘 처음처럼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또 쓰러지고 또 넘어지는 우리에게 주님 또 처음처럼 찾아오셔서 우리 손을 잡아주시고 우리를 사랑한다 말씀하십니다. 그 주님께서 더 사랑하시는 우리의 삶의 지지자가 되어주십니다. 사랑하면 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돌아보세요. 내가 지난 일주일을, 지난 한 달을 이기고만 살았다면 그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신 삶일까요? 아니요. 더 사랑하는 사람이 항상 지게 돼 있고 하나님 항상 더 사랑하는 사람의 편이 되어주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반드시 결국 승리자로 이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사랑과 헌신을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약속의 땅에서 아브라함은 결국 승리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죠? 우리가 결국 가게 될 우리의 영원한 처소 하나님 나라에서 내가 사랑했던 그 사람이 나의 영광의 면류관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넘어갈까요? 아브라함이 경험했던 전쟁은 그 물리적 전쟁만 있었던 게 아니고 마음의 전쟁도 있었습니다. 그가 이제 막 대승을 거두고 엄청난 전리품들을 가지고 돌아오는 길에 소돔 왕과 살렘 왕이 그를 맞이하고 영접합니다. 이 소돔 왕을 보면은 21절 보면 아브라함을 영접하면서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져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지금 소돔 왕이 1차적으로 뭐라고 말하고 있는 거냐면은 네가 승리자다.
그러니까 네 것을 네가 가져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반면에 살렘 왕이라고 하는 멜기세덱은 20절에 보세요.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말합니다. 자, 지금 소돔 왕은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너의 승리고 그러니까 네가 가져라 라고 말하죠. 살렘 왕 멜기세덱은 뭐라고 말합니까? 이게 하나님의 승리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네가 승리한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누가 맞습니까? 둘 중에. <laughs> 일단 이 살렘 왕 멜기세덱, 이 살렘이라는 뜻은요, 이게 평화라는 뜻이고 멜기세덱은 의의 왕이라는 뜻이거든요. 여러분, 평화 없는 정의가 얼마나 잔인합니까? 정의 없는 평화가 얼마나 공동체를 무너뜨리는지 몰라요. 이 둘 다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살렘 왕 멜기세덱은 완전한 왕을 상징해요. 게다가 이 사람은 제사장까지 겸직하고 있었대요. 굉장히 신비한 인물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승리자니까 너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 전쟁, 앞선 롯이 휘말렸던 그 엄청난 전쟁에서 아브라함이 승리하고 돌아올 수 있었던 이유는 뭐죠? 아브라함이 잘한 건가요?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신 건가요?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다라고 말해야 될 것 같잖아요, 왠지. 근데 이 생각보다 그렇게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왜냐면 아브라함도 뭔가 열심히 잘했거든요. 아브라함은 평소에 인간관계를 잘 해왔던 것 같아요. 그가 전쟁에 나간다고 하니까 헤브론의 여러 왕들이 돕겠다고 동맹을 맺고 왔습니다. 그들도 위험을 감수해야 되는 엄청난 상황인데 아브라함과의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들이 연합하여 동맹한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에 아브라함이 얼마나 진짜 잘 살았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그가 정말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면서 주변 이웃의 왕들과 정말 긴밀하게 교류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나 가서 싸울 거다 했을 때 잘 갔다 와 기도할게. 그게 아니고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주변의 왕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게다가 평소에 318명이나 되는 자신들의 종들을 전쟁을 위해서 훈련시켜 놨습니다. 군사 318명을 먹이고 기르고 훈련시킬 때 얼마나 많은 돈이 듭니까? 그렇죠? 그럴 수 있을 만큼의 실력과 재산을 갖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을 준비할 수 있었던 마음이 아브라함에게 있었죠. 또 아주 좋은 전략을 썼어요. 밤중에 어둠을 이용해서 전쟁으로 지친 이 동방의 군대들의 허를 찔러가지고 대승을 거두고 이 모든 것들을 빼앗아 오는 거죠. 찾아갖고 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아브라함이 정말 탁월했다. 아브라함 평소에 잘 살았고 아주 잘 준비했고 아주 좋은 전략을 썼다라고도 말할 수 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이 메소포타미아 4개국을 상대하기에는 역부족이라는 거죠. 이렇게 한번 예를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기억하실 거예요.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렸습니다. 이 무너뜨린 장면 속에 다윗의 성실함과 투철한 준비성이 굉장히 돋보여요. 평소에 성실하게 목동일을 감당하면서 사자와 곰을 쫓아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골리앗 앞에서도 속칭 쫄지 않았어요. 그래서 평소에 갈고 닦았던 탁월한 이 돌팔매질 실력을 가지고 골리앗 앞에 나갑니다. 만일을 대비해가지고 여분의 돌들도 준비하는 치밀함도 갖추고 있었어요. 그리고 사울의 갑옷이 아니라 자기에게 맞는 전략을 세워서 자기에게 딱 맞는 무기를 가지고 골리앗 앞에 섭니다. 그리고 그가 갈고 닦았던 실력으로 던져서 이마를 정통으로 딱 맞추죠. 여기까지는 다윗의 훌륭함이에요. 그렇죠? 근데 생각해보세요. 돌팔매 던져서 이마 맞춘다고 사람이 죽습니까? 사람이 죽어요? 제가 너무 어려운 질문을 했나요? 안 해봐서 모르시겠어요? 아니, 여러분, 두개골이 더 세요, 돌보다. 돌팔매질 맞는다고 죽지 않는다고요, 사람이. 다윗의 열심과 다윗의 최선은 결코 골리앗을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돌팔매질 속에 바람을 불어넣으시고 기적적으로 역사하셔서 그거 맞고 골리앗이 죽은 거죠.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인간의 열심과 최선 물론 필요하죠. 그러나 그게 정말 성공이 되고 그게 정말 복이 되고 그게 정말 승리가 되려면 하나님 은혜가 반드시 필요했다는 거죠. 다윗에게도 아브라함에게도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헷갈리는 거예요. 내 노력과 내 열정과 내 열심이 안 들어갔다면 하나님이 주신 거고 감사하고 은혜죠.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실 우리가 치열하게 살았잖아요. 치열하게 고군분투하고 열심히 살아냈던 그 삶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열심히 했고 내가 선택했고 내 힘으로 여기까지 왔다고 해도 누가 나를 비난하겠어요? 그러나 그게 정말 제대로 작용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게 정말 나에게 승리가 되고 축복이 되고 열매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이 소돔과 살렘 사이의 마음의 전쟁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 내가 한 것 같아요. 내 인생 내가 책임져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내가 승리했고, 그래서 내 것인 것 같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그 은혜의 동력도 내 안에 여전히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소돔과 살렘 사이에서 늘 왔다 갔다 하며 내 안에 전쟁을 치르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내 것이라고 생각할 때 어떤 마음이 드냐면 자꾸만 불평이 올라와요. 자꾸만 자기 연민에 빠지게 됩니다. 소돔 왕이 뭐라고 말해요? 내 물품은 내가 가져라라고 말하지만 그 앞에 뭐라고 말하냐면 사람은 내게 돌려줘라.
사실 이거 말도 안 되는 일이거든요. 전쟁에서 포로뿐만 아니라 모든 전리품은 승리한 자가 갖는 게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원래 <laughs> 내 백성이니까 나한테 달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는 패배해서 도망가 놓고는 이제 와서 내 백성들 나한테 달라라고 뻔뻔하게 요구하고 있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이 모든 게 내 것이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내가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분노와 원망, 그리고 그 비참한 현실에 대한 자기 연민에 빠져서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잊어버릴 수밖에 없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결혼식을 마치고, 물론 제 결혼식이에요. 제 결혼식을 마치고 아버지랑 이렇게 그 정산을 하는데 한 1,000만 원 정도가 남았나 봐요, 아버지가. 그래서 저희가 뭐 그때 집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차를 한 대, 한 준준형 차 정도 사줄 테니까 1,000만 원 있고 나머지는 뭐 이렇게 할부로 해가지고 사줄 테니까 한번 네가 사고 싶은 걸 알아봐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한 13년, 14년 전이니까 그때 준준형 차 사려면 한 2천에서 3천 정도 필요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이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이제 너무 기뻐가지고 신나는 마음에 이제 검색을 해봤죠. 그 현대자동차 사이트 들어가가지고요. 상호를 얘기해도 되죠? H사에 들어가서 막 검색을 했어요. 근데 처음에 막 기쁨과 설렌 마음으로 막 이렇게 검색하는데, 이거 조금만 옵션 요거 조금만 더 하면 더 좋은 차가 있을 것 같고, 여기서 이렇게 조금, 요거만 그래도 아이도 태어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좀 더 안전하게 에어백도 좀 있고, 조금만 하다 보니까 원래 그 차를 사게 됐다는 그 감격과 설렘은 오만데 사라지고, 하, 왜 이렇게 돈이 없지? 이게 조금만 더 있으면 더 좋은 차 살 텐데. 그런 막 마음이 들면서요, 원망이 들면서, 아버지는 왜 이렇게 가난해가지고 <laughs> 이 정도밖에 지원을 안 해주고, 뭐 그런 생각이 들면서 막 결혼했는데 집도 뭐 살림도 아무것도 없고 차 한 대도 살 수 없는 나의 이 비참한 현실을 묵상하느라 그 하루를 망쳐버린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1,000만 원 결국 어떻게 썼는지 아세요? 그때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제 디스크가 터져가지고 수술비로 다 써버렸어요. 그때 제가 뭘 느꼈냐면, 진짜 당연한 건 아무것도 없구나. 내가 누리고 있는 지금 건강, 내가 사랑하는 이 사람, 내 가족, 내게 주어진 이 하루, 어느 것 하나 정말 당연히 내가 받아 누려 합당한 것은 존재하지 않는구나. 내게 허락하신 것들에 대한 감사가 회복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하는 우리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경험하는 전쟁 같은 일상 속에서도 진짜 평화를 경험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소돔과 살렘 사이에 늘 서 있어요.
당연하게 생각하던 그 모든 것들에서 원망과 불평과 자기 연민에 빠질 것인가? 아니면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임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담대히 주어진 삶을 살아낼 것인가? 우리는 그 전쟁을, 그 싸움을 치르고 있는 것이죠. 네가 승리자야. 네 거니까 네가 가져야지. 빼앗기지 마. 라고 하는 소돔 왕의 메시지가 우리 안에 여전히 남아있고요. 하나님이 승리자시고 하나님께 내어드려야 하고 너의 감사를 빼앗기지 마라. 이게 또 살렘 왕의 우리 안에 있는 메시지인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넘어가죠. 그럼 아브라함 어떻게 이 전쟁에서 승리했고 그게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아브라함에게 <clears throat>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찬양한다는 말과 감사한다는 말은 동의어예요. 성경에서. 찬양은 곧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10의 1조를 드렸다라는 말이 나오죠. 이게 이제 성경에서 나오는 최초의 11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율법이 생기기도 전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11조를 드렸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인 거죠. 자, 11조라는 말을 딱 듣자마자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생기세요? 오늘 목사님 헌금 설교하려고 하나? 그런 마음이 <laughs> 들을 수도 있겠는데, 자, 11조와 뭐 헌금에 대한 두 가지 양극단의 오해가 있습니다. 한쪽은 이런 거예요. 아니, 마음이 중요하죠. 꼭 그걸 뭐 이렇게 물질로 표현해야 합니까? 라고 하는 한쪽 극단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솔직히 한번 얘기해 보자고요. 우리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물질이 반드시 가죠. 우리는 가장 사랑하는 대상에게, 그리고 내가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무언가에게 아끼지 않고 내 시간과 물질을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마치 영육 이원론자처럼 주님, 내가 마음으로 영혼으로 주님을 찬양하지만 내 삶을, 내 시간을, 내 물질을 드리지 못하겠습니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고백인 거죠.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를 말로 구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의 살과 피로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는 영혼으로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몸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몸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의 시간과 물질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죠. 자, 반대 극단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말 들어보셨어요? 11조 떼먹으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든 찾아가신다? 대체 우리 하나님은 어떤 쪼잔한 그런 분으로 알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11조는 10분의 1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의 11조는 모든 것의 처음 것이에요. 내가 가진 모든 것의 처음 것이요. 성경에서 처음은 항상 뭘 의미하냐면 나머지 모두를 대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11조는 왜 드리는 거죠? 주님, 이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를 고백하는 방식으로 11조를 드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10의 1조를 드려놓고 10의 9조를 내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것 또한 왜곡된 방식의, 잘못된 방식의 11조인 것이죠. 정리해 볼까요? 마음으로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어요, 여러분. 진짜 내 마음이 있는 곳에 내 물질과 내 시간과 내 몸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진짜 예배하고 있는 것이 뭔지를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반대로요. 하나님 앞에 11조를 세금 떼듯 떼어드리고 나서 나머지 모든 것을 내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역시 진짜 의미가 아닌 것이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믿음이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나의 것에 집착하지 않게 하죠. 자, 그는 11조만 드린 게 아니라 소돔 왕에게 너의 것을 다 가져가라고 말합니다. 자, 왜 그랬을까요? 이 전리품은 사실 전쟁에서 승리한 자의 것입니다. 자신의 정당한 소유를 그는 집착하지 않아요. 기꺼이 양보합니다. 왜죠? 소돔 왕이 이렇게 말할 게 뻔하거든요. 하나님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부자 됐잖아. 그 누구 덕인지 알아? 그 내 덕이야. 이렇게 말할 게 뻔했기 때문에 소돔 왕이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이 아브라함을 부유하게 만들었다 말하지 못하도록 그는 자기가 받아 누려야 할 그 전리품을 소돔 왕에게 내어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내가 가진 것을 지키기 위한 삶을 살다 보면 사실 오히려 더 내 것을 제대로 누릴 시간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너무 사랑하고 너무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열중하다 보면 내가 가진 그것을 누리고 그것을 제대로 사용하기가 너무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내 삶을 승리하게 하셨고 하나님이 내 삶을 지키시고 하나님이 공급하십니다. 이 믿음이 내 안에 있을 때 내가 욕심부리지 않아도, 내가 막 잔머리 굴리지 않아도, 내가 내 삶을 지키려고 아둥바둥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진짜 자유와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뭐 소돔 왕에게 얼마 줄 건지 계산하고 얼마까지 내가 줄 수 있을까 그것 때문에 밤새 고민하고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너 가져라 네 거. 다만 나와 함께한 왕들에게 줄 몫을 남겨두고 네가 다 가져라는 거예요. 이 담대함과 평안은 어디서부터 옵니까? 이게 진짜 부자 아닌가요? 누가 진짜 부자죠? 내가 가진 것을 더 지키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더 많은 것들을 소유하기 위해서 아둥바둥 몸부림치는 삶이야말로 사실은 영적 거지 아닌가요? 내가 가진 것을 나눌 줄 아는 삶, 하나님이 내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삶이야말로 하나님 주신 진짜 부유함인 것이죠.
멜기세덱이 주는 떡과 포도주를 먹으며 하나님께 감사 찬양하면서 그는 이 믿음의 결단을 합니다. 나는 지키기 위한 삶이 아니라 살리기 위한 삶을 살겠습니다. 더 많은 것을 소유하기 위한 삶이 아니라 더 많이 흘려보내기 위한 삶을 살겠습니다. 그는 그렇게 결단한 것이죠. 오늘 우리는 어떤 결단을 해야 되겠습니까? 멜기세덱 같은 이런 신비로운 왕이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이렇게 예배를 잘 이렇게 인도해주고 떡과 포도주로 대접해주면서 내가 어떤 가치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알려준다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멜기세덱의 반차로, 멜기세덱의 계보로 오신 참왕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분은요, 자신이 가진 것을 지키기 위한 삶이 아니라 살리기 위한 삶을 사시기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셨죠. 하늘 보좌 버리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가진 것을 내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았어요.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몸과 자신의 살과 자신의 피를 내어주셨습니다. 멜기세덱은 포도주와 떡을 줬지만 우리 주님은 자신의 살과 피를, 자신의 전부를 우리에게 내어주셨어요. 그분의 목숨값으로 우리를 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 됐죠. 우리가 드릴 수 있을 것이라고는 내 가진 것의 일부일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전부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내 것을 지키기 위한 삶을 살아갈 필요가 없는 존재가 된 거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삶 전부가 이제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채우시고 하나님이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 것이라 여길 때 두렵죠. 불평과 원망과 자기 연민에서 빠져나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그분의 전부를 받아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 되었음을 기억할 때 우리는 진짜 평화를, 진짜 자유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전쟁 같은 또 한 주를 살아가실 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우리의 삶이 보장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전부를 주셨듯 우리가 주님을 위해 나의 삶을 내어드리길 소망합니다. 감사를 빼앗기지 마십시오. 내 소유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 아둥바둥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 애써 기도하며 주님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